밴드를 갖고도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처럼 밟은 상태에서 자, 옆으로. 그렇죠. 이 상태 중요한 건 죽어 있으면 안 돼요. 체스트가 죽어 있으면 아무런 운동이 안 됩니다. 체스트 살려서 하늘 보게끔. 자, 하나, 다섯 개만. 둘, 셋. 그렇죠. 넷, and 다섯. 자, 앞으로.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자, 조금 더 느슨하게 해서 위로. 하나, 힘들어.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아까 로우를 한 것처럼. 덤벨 로우. 자, 하나. 그렇죠. 하나, 둘. 중요한 건 계란이에요. 계란. 계란을 깬다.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숙여서 이 상태에서 어깨가 아니고 등을 조인다는 생각. 척추 기립근 자체를 조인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좀만 더 숙여볼까요? 둘, 그렇죠. 셋, 넷, 앤, 다섯.
자, 이번에 골프채를 가지고. 우리 집에는 덤벨도 없고 물통도 없고 밴드도 없어요. 근데 저희 집엔 가난해서 골프채밖에 없어요. 자, 그럼 골프채를 갖고 한번 해보는 거야. 자, 골프채를 가지고 아까 전에 거북목의 굽은 등이었어요. 그렇죠? 이 상태로는 백스윙을 할 때 척추의 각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암스윙이라고, 암스윙. 바디 스윙을 하려면 더 돌아서 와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 자, 골프채를 똑같이 잡고 골프채의 헤드가 내 머리 뒤로 올라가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거리가 안 나가고 지면이 약한 분들도 하면 좋아요. 자, 어? 저는 골프채 이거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퍼터를 갖고도 힘들어요. 그럼 두 개 잡으세요. 두 개를. 자,
꼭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 한 다음에 어디에 힘이 들어가요? 허리에 힘이 들어가요. 그렇죠? 허리하고 힙에 힘이 들어가요. 이거를 가지고 오른손은 골프 헤드의 윗부분, 왼손은 바닥을 보게끔 해서 똑같은 자세에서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하나. 이 텐션을 가지고. 이게 뭐냐면 새 고무줄을 우리가 꽉 조이고 탁 풀르면 굉장히 빠르게 풀리죠. 그렇지만 오래된 고무줄을 묶으면 어떻게 돼요? 그 상태에서 서로 묶여요. 그래서 안 풀려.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는 이거예요. 거북목, 굽은등, 골반이 빠져 있어요. 이 상태로 지면을 누를 수 있을까요? 백스윙에서 올라면 지면이 눌러야 돼요. 지면을 눌러야 우리가 상체 힘을 빼면서 갈 수가 있지만 지면을 못 누른 상태, 이 상태에서 강하게 치려니까 어떻게 힘이 들어가? 팔에 힘이 들어가죠. 왜? 지면을 못 누르니까. 그러면서 저는 비거리가 약해요. 어, 비거리가, 헤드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드라이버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드라이버 백날 바꾸면 뭐예요? 절대로 비거리가 나올 수가 없죠. 당연히 상체의 힘을 빼고 골반을 정확히 꺾은 후에 평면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허리의 텐션을 이용해서 천천히 오리의 반대. 오리는 바닥은 난리가 났지만 상체는 우아한 것처럼 골프는 바닥은 우아하고 상체는 난리가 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허리의 텐션을 이용하고 골반을 빼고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다운스윙 부드럽게. 홀인원입니다. 골퍼들은 허리에 척추 기립근, 그리고 척추 기립근 밑에 있는 대둔근, 그리고 중둔근, 요 근육 세 개만 발달만 시켜도 비거리는 엄청나게 증가될 수 있어요. 저도 나이가 여러분 보시기에 굉장히 어리게 보이지만 제가 좀 나이가 있습니다. 놀라셨죠? 사실 제가 나이가 조금 있어요. 뭐 거의 뭐 동기동창인데, 저도 비거리가 보통 한 뭐 잘 나갈 때는 이백팔십, 그리고 안 나가도 제가 보통 평균 이백오십은 나가요. 그 이유는 뭐냐? 넌 뚱뚱해서 그래. 이런 얘기들 하는데, 그럼 뭐 뚱뚱한 애들은 다 비거리가 잘 나가겠어요? 아니죠. 저는 뭐, 뭐냐면 제가 역도라는 운동을 했기 때문에 역도가 이렇게 들죠. 역도가 이렇게 드는 애는 없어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골반을 빼고 자연스럽게 상체에만, 상체에 힘을 못 빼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뭐냐면 이 자세, 이 자세. 주변에 비거리 못 나가는 사람들 보세요. 다 이 자세예요. 근데 어? 천천히 치는데 무지하게 날씬한데 뭐 빼짝 마른 애가 이렇게 잘 치니 다 보면 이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약간 골반을 앞으로, 무릎 약간 구부리고 등은 평평하게 만들어 준 상태에서 어깨 턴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채를 던질 수가 있죠. 근데 이 상태면 채는 못 던지죠. 왜? 내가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골프채를 갖고도 충분히 거북목, 굽은등 충분히 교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쉽죠? 됐어. 자,
요, 여기 요, 요, 여기서 하셨어요, 이쯤에서.
여기서 했어요? 응, 응. 야, 또 얘 뒤에서 계속 치고 있다. 괜찮.